작은 실수에도 금세 포기하는 아이, 교실에서 본 적 있으신가요?
나 못해요.
이것은 단순한 의욕 부족이 아니라 실패 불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틀릴까봐 안 할래요.
비교 속에서 자신감을 잃고 도전을 피하기도 합니다.
나는 못 그려. 친구들은 다 잘하는데.
실패 불안을 보이는 유아는 작은 실패도 위협처럼 받아들입니다.
다 망쳤어.
유아는 감정을 조절하는 전전두엽이 미성숙한 반면 두려움을 담당하는 편도체는 민감하게 작동합니다. 교사의 짧은 한마디와 따뜻한 행동이 유아의 불안을 낮춥니다.
괜찮아. 다시 해보자.
결과보다 과정을 인정하는 피드백이 실패 불안을 완화합니다.
블록이 무너졌지만 다시 해보는 네가 더 멋지다.
안전한 분위기를 경험할 때 유아는 틀려도 괜찮다는 감각을 배웁니다.
틀려도 괜찮아. 다시 해보자.
아들러는 열등감을 보상하려는 과정에서 완벽주의가 나타난다고 설명합니다. 실패 불안은 성장 과정의 일부입니다. 실수도 괜찮다고 수용해주는 경험은 유아에게 자기 수용의 힘을 길러줍니다.
괜찮아. 선 밖으로 나가도 멋진 그림이야.
틀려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교사의 태도 하나가 유아의 실패 불안을 성장의 기회로 바꿉니다.